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 눌러주세요.
양서면에 있는 세미원 어, 식물원을 조금 와봤습니다. 관수, 세심, 관화미심이다. 물을 보면서 마음을 씻고 꽃을 보면서 마음을 아름답게 가꿔라. 나름은 또 어, 잘 해놨습니다. 너무 시끄럽습니다. 지금 차들이 교량 위로 지나가서 시끄러워서 <laughs> 이게 뭐 강을 끼고는 있는데 어, 식물 종류는 뭐 유럽 종들 또 토종 다양합니다. 다양하게 있는데 여기 또 관통석이 있습니다. 이렇게 어, 인위적으로다가 바위를 뚫어 갖고 이렇게 해놓은 관통석이 있고, 어, 뭐 소나무도 정돈이 잘 돼 있는데 아 이건 좀 많이 시끄럽습니다. 시끄러워서 <laughs> 차량들이 지금 이렇게 이 교량 위로다가 식물원 내려다가 교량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. 예, 식물은 사실은 조용한 걸 좋아하는데 <laughs> 저도 개인적으로 조용한 걸 좋아합니다. 그런데 이곳은 식물원 치고는 상당히 시끄럽습니다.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. 곳곳에 연밭이 있는데 연이 이제 어, 싹을 이제 서서히 내밀고 있습니다. 이게 삐죽삐죽하게 연 싹이 나오고 있는데 어, 이곳이 북한강을 이제 끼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지금 저 안에서 또 뭐 식물, 식물 어, 작업들을 하고 계십니다. <laughs> 어, 연입니다. 연. 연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, 저희는 또 약초 공부를 한 사람이라서 어, 보이는 게 사실 약초뿐이 안 보입니다. 냉이하고 지금 소루쟁이하고 어, 이렇게 있습니다. 억새들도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.
어, 다리 아래로다가 아, 요렇게, 어, 조형물을, 어, 만들어 놓고, 어, 분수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도 뭐 돌단풍이라든지 뭐 비비추, 얼룩 비비추, 털머위, 아, 뭐 그런 것들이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. 어, 또 이렇게 세족대라고, 어, 어, 손발을 물에 담그라고 이렇게 또 해놨습니다. 나름은 잘 만들었는데, 아, 식물을 보면서 사색을 사실은 즐기기 위해서 왔는데, 아, 이게 다리가 이렇게 싸고 너무 시끄럽습니다. 비추입니다, 비추. 식물원을 전국에 여러 군데를 다녀봐도 이렇게 소음이 심한, 어, 식물원 처음입니다. <laughs> 아주 시끄럽습니다. 응? 우리 식물들도 소음공해에 상당히 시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정자가 있어갖고, 어, 정자에 잠깐 앉았다 가겠습니다. 음, 많이 시끄럽습니다. <laughs> 산에 살다 보면은 조용한, 아, 적막함에 산에 사는데, 아, 이 도심 속에 있는 식물원은 비추입니다. 비추. 역시나 너무 시끄러워서 쭉 한번 둘러보는데 뭐 튤립도 있고, 어, 꽃잔디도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. 소나무는 상당히 그래도 수형을 잘 잡아서 잘 갖고 놨습니다. 뭐 식물원 어디 가나 보통 있는 식물들, 아, 이 있는데, 아, 이게 참 이곳이 어디 저 한적한 곳으로, 어, 들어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, 뭐 양쪽으로다가 이렇게 지금 뭐 도로가 있습니다. 양쪽으로다가 도로가 있어 갖고, 아, 이게 뭐 사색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은 아닙니다. 아, 제비꽃이 또 이렇게 폈습니다. 뭐 우리 산속에도 흔히, 예, 피는 꽃입니다. 제비꽃이. 아, 나름은 또 바람에 이제 산들산들, 아, 흔들리고 있습니다. 뭐 클로버, 질경이, 예, 등 산에서 볼 수 있는 흔한 식물들입니다. 예, 또 뭐 망초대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, 뭐 회양목도 있고, 어, 쇠뜨기가 또 이렇게 많이 올라옵니다. 쇠뜨기가. 어, 뭐 산수유도 이제 꽃을 피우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 산수유나무입니다. 산수유 열매는 가을에 빨갛게 익습니다. 그래서 속시 거심해야 됩니다. 거심이라고 씨앗을 빼서, 아, 약으로 씁니다. 신장에 기를 올려주어 갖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해주고 만성 피로를 개선하며, 어, 다양한 처방에 쓰입니다. 특히 여러분들 알고 있는 공진단에, 예, 산수유가, 어, 들어갑니다. 산수유 꽃입니다. 항아리로, 아, 분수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아, 요건 또 아이디어가, 아, 좀 독창적입니다. <laughs> 항아리 뚜껑에 구멍을 뚫어 갖고, 아, 이제 분수가 올라오게 소나무를 이제 가운데다 이렇게 심고, 그 다음에 또, 어, 돌담을 이렇게 돌려놨습니다. 이곳에, 어, 연못을 이렇게, 예, 만들어 놨습니다. 만들어 놨고, 지금 이제 돌단풍 꽃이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. 아, 돌단풍 효능은 나중에, 어, 제가 또 방송에도 좀 다뤄보겠습니다. 여기 이제 비비추입니다. 비비추. 비비추가 이렇게 있고, 어, 금낭화. 아, 아, 금낭화입니다. 금낭화. 며느리 취. 아, 꽃이 참 이쁘죠? <laughs> 꽃이 열었습니다. 아직 우리 강원도 이제는 꽃이 피려면 멀었습니다. 근데 이곳은 꽃이 활짝 폈습니다. 금낭화. 금낭화도 이른 봄에 나물로 먹습니다. 나물로 먹는데 반드시 데쳐 갖고 먹어야 됩니다. 독성이 좀 있습니다.
요거는 아, 제가 방송에서 한번 다뤘던 건데 백굴채 애기똥풀입니다. 애기똥풀. 아, 뭐 위암을 비롯해 염증, 어, 변비 등의 전초를 다려갖고 약으로 씁니다. 음, 철쭉도 이제 꽃을 폈습니다. 사람들이 그래도 꽤 있습니다. 노훈향나무도 뭐 있고, 어, 예, 조팝나무도 어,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. 여긴 또 인동동굴이 이렇게 바위를 감싸고 있습니다. 역시나 시끄럽습니다. 에, 목단이 여기 있습니다. 뭐 개나리 꽃도 폈고, 아, 세미원 식물원을 오라고 어, 권장은 못하겠습니다. 그러나 이제 도심에 계신 분들은 가까이 있으니까 오실 분들은 오셔갖고 한번 둘러서 쭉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개인적으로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둘러보고 나갑니다. 나왔습니다. 나왔는데, 아이, 뭐 별거 없습니다. <laughs> 산속에서 그냥 둘러보는 게 어, 속 편할 것 같습니다. 아, 세미원 오늘 왔다 갑니다. 관수, 세심, 관화, 미심이다. 물을 보면서 마음을 씻고 꽃을 보면서 마음을 아름답게 가꿔라 하는 뜻입니다.